보통 여자들은 3mm, 3.5mm를 많이 해요. 요렇게 봤을 때 요 정도가 3mm 두께거든요. 3mm, 3.5mm 요거를 많이 하는데 남자들은요 4mm를 기반으로 해서 점점 두꺼워지는 거. 사실 여기서부터 껴보고 혼자서 막 감탄을 해요. 근데 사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툼한 반지 잘못 끼면은 패션 반지 되고요.
그 되게 약간 탄피 <laughs> 반지 아니야? <laughs> 군대에서 막 이렇게 막 갈아가지고.
너무 두꺼우면 잘못하면은 멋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내 손에 맞는 적당한 비율 밸런스에 따른 그 두께가 있어요. 그게 0.5mm로 선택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양손으로 보고 꼈다 뺐다 하면서 느낌을 계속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이 두툼한 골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5mm, 5.5mm, 6mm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선택을 많이 하시는데 다른 타사에는 이런 옵션이 없어요.
하긴 이렇게 두께가 세분화되어 있는 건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냥 딱 그 디자인대로 그냥 했던 것 같은데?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이 반지는 지금 플랫하게 되어 있는 거고 요거는 오목하게 되어 있고 동그랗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외형으로 봤을 때 보여지는 게 요렇게 동글동글한 가락지 스타일이 좋으신지 납작한 플랫한 스타일이 좋으신지, 조금 요거는 오목한 거는 약간 유니크하기 때문에 이건 선호도가 정확하게 있어요. 오목한 게 좋으신지, 꼈을 때 내 손에서 잘 어울리는 것과 편안한 것, 그리고 멋있는 두께감. 남자들은 이쪽에 집중을 많이 해요.
근데 인기는 뭔가 이 플랫한 게 제일 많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맞아요. 플랫한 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이 라인적인 디자인이 들어가면은 실제로 5mm라 하더라도 조금 더 시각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착시 효과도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이제 다이아가 도착을 했습니다. 가장 기대했던 순간. <laughs>
일단 다이아 반지 보실 때는요, 이 다이아몬드의 스톤의 크기, 이게 제일 중요한 그 기본적인 선택이에요. 이 나석이 다이아몬드 알이거든요. 다이아몬드 나석의 크기가 커지면 금액이 배수로 뛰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산에 맞춰서 다이아몬드 스톤의 크기가 결정이 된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 보시는데 여기 메인의 밴드 깨끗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아니면 측면에 더 들어가는 게 좋아요? 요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보통은 깨끗하게 하고 다이아몬드를 강조해서 하게 많이 선택이 되는데요. 요거는 어떤 게 내 취향인지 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저도 깔끔한 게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저도요. <laughs> 그래야지 메인에 있는 다이아몬드 주인공이 조금 더 돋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게 더 좋으면은 가드 ring으로 조금 코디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세요. 두 번째는 다이아몬드를 잡아주는 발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prong이 프랑스 말로 발이에요. 그래서 4개로 잡아요. 그럼 4 prong. 6개로 잡아요. 그러면 6 prong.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하나를 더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면은요. 이거는 아크레도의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트 prong이라고 해요. 하트 prong이라고 해서 이 다이아몬드를 감싸고 있는 게 하트예요. 하트가 쭉 둘러싸면서 다이아몬드가 더 커 보이는, 풍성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실제로 지금 요렇게 들어있는 게 1캐럿이고요. 요게 7부예요. 7부랑 1캐럿의 금액은 굉장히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 눈으로 봤을 때 비주얼적으로는 굉장히 유사한 느낌이 실제로 이렇게 느껴지실 거거든요.
네, 거의 1캐럿처럼 보이는데 이것도?
맞아요. 이게 디자인에 대한 특징이 다이아몬드를 감싸고 있는 이 부피감이 굉장히 큰 매력이에요. 그래서 저희 시그니처 디자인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해서 7부와 캐럿 보시는 거고요. 근데 이제 큰 거를 보고 나서 작은 거를 보면은 갑자기 <laughs> 너무 귀여워지죠?
그러네. 좀 소박스러워 보이네. <laughs>
<laughs> 사실 처음부터 작은 거를 보면은 괜찮은데 큰 거를 보고 나서 작은 걸 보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작아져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예산에 대해서 조금 파악이 되면은요, 아예 큰 거는 보여드리지 않고 작은 거 기준으로 해서 내 예산에 맞춰서 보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많이 선택하시는 다이아 크기는 5부 사이즈예요.
그러면 제가 3부부터 끼워만 볼게요.
착용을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일반적인 클래식한 6 prong 요런 느낌.
근데 이것도 그냥 되게 데일리하게 착용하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손이 좀 작고 아담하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분들은요 충분히 예뻐요. 그러면 이쪽 손에 꼈을 때 요런 느낌. 부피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선호하는 디자인이 어느 쪽인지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이아몬드는 저희가 GI 다이아몬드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이아몬드 등급이 또 되게 중요해요. 다이아몬드 칼라와 내포물, 커팅, 캐럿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3부랑 5부는 14K 기준으로 볼게요.
네, 3부랑 5부는 14K 기준으로 해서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은 지금 같은 디자인으로 해서 띄운 거거든요. 저희가 이거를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면 다이아몬드 스톤을 분류한 금액을 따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독일이 되게 이런 세분화된 게 딱 있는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를 우리가 직접 선택을 하고 그 다이아몬드를 독일로 페덱스로 해서 보내요. 그래서 내 고객님께 세팅하는 이 다이아몬드 이렇게 해서 아예 요청을 해서 들어가는 오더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다른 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다 이미 세팅이 되어 있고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없는 상태로 가지고 오는 게 기본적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오더가 들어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분류해서 들어가는 게 가능해요. 다이아몬드는 실제로 나석을 보여드리거든요. 그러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다이아몬드 보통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는 해요. 그러면 다이아몬드는 어떤 게 좋은 걸까요? 라고 했을 때 그 기준이 이제 GIA 다이아몬드에서 그 기준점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개 cut, color, clarity, carat weight 이렇게 들어가고요. D, E, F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십니다. 라고 처음에 말씀드리죠. 이게 colorless, 무색. 그러면 G 칼라 넘어가면 얘는 보여요. 살짝 노래요 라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등급을 여기에는 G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clarity라고 해서 속에 들어있는 내포물, 이 등급도 있는데 얘는 현미경으로 봐야지 보여지는 거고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불필요한 지출을 하지 않으시도록 실제로 나석을 보여드리고요. SI grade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VS를 원해요. 당연히 선택 가능하시고 VS1, 2, VS 선택 가능하신데 일반적으로는 SI grade를 가장 많이 선택을 하고 계세요.
하긴 뭐 현미경으로 봐야 볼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막
실제로 저희도요, 눈으로 봤을 때 이게 다른 거를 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시기 때문에 저희도 이거 봤을 때요, 여기 옆에 써있는 inscription 번호를 보거든요.
아, 거기 이렇게 써 있구나 다.
네, 다 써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loupe라는 도구를 활용을 해서 옆에 측면을 읽어내고요. 그거를 정확하게 페덱스로 보내고 있어요. 사실 가끔 이제 다이아몬드 뒤바뀌면 어떻게 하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에 네, 다 볼 수 있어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롯배로.
그러면 3부하고 5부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 3부는 다이아 등급에 따라서 조금 편차가 있지만 100만 원 내외로 보시면 되시고요. 5부는 200만 원 내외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벌써 다이아몬드 금액이 2배 정도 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3부가 100만 원, 그리고 5부가 뭐 200만 원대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다이아몬드 나석의 금액인 거고요. 그러면 이제 7부로 가면은 이제 300만 원이 넘어가요.
그 다이아몬드 금액만.
350, 네, 맞아요. 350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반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그 등급의 기준의 금액에서 내가 더 좋은 거를 선택할 수도 있고 더 내 눈엔 안 보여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 세팅비 플러스에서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3부로 했을 때는 요게 한 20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보시면 되시는 게 세팅비가 지금 120만 원 나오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기준으로 할인 프로모션 들어가고 다이아몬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3부는 아예 세팅까지 같이 했을 때는 한 200만 원대 내외이다.
네, 맞아요.
5부는 한 300만 원대 내외 정도로.
네, 맞아요. 300만 원대 내외로 14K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고요. 이 제품 이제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이 반지를 꼈을 때 손에서 닿는 감촉이 괜찮으신지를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손에 맞는 사이즈를 꼈을 때요. 손에 있는 이 살을 눌러주는 공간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좀 착용감이 달라지거든요. 저처럼 여기 살이 많은 손가락은요, 이 반지 내부에 곡률을 좀 줘요. 그래서 손에 닿는, 피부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시켰을 때 반지 끼고 이 위에 살 튀어나오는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손가락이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실장님께서는 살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사실 이 디자인도 괜찮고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저처럼 손에 살이 있는 사람은 이 내부를 이렇게 만져보시겠어요? 조금 더 동그랗게 볼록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거고요. 반지 겉의 디자인은 그대로 동일하게 가고 안쪽에 내부에 곡률을 넣어도 되고 넣지 않아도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 위에 부분이 보여지는 디자인적인 부분이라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가락지처럼 동글동글해지는 건데요. 요거는 유지한 상태에서 안에만 바뀌는 거예요.
진짜 세부적으로 이걸 다 정할 수가 있네요.
다이아몬드가 지금 보이는 윗부분에 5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재밌는 게 나의 기념일이 몇 월 달인지 그 의미를 여기에 담아서 변경을 하기도 해요.
요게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디자인으로 봤을 때 금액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디자인도 너무 심플하지 않고 지금 다이아가 7개나 들어가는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330이다라고 하면 또 여기서 혜택을 받는다. <laughs> 제가 예약을 해드리고 금액 할인 적용한다라고 하면 300만 원대 초반 아니면 다이아 개수를 바꿨을 때는 200만 원대까지도 가능한 거니까 너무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은데요, 이 디자인.
인기 많아요.
역시 가장 인기가 또 많은 이유가 있네요.
네. 신랑님 반지도 똑같이 다이아몬드 하나 들어가는 거고요. 다이아몬드 금액은 따로 표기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체크해 놨는데요. 내 이름으로 오더가 들어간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고, 지금 요거는 독일에선 한글을 못 읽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영어로 세팅해서 들어갈 거예요. 네, 여기까지.
이렇게.
그래서 인기가 가장 많은 디자인의 금액도 알아봤고, 또 제가 이렇게 showing을 하면서 select한 디자인의 금액도 알아보고, 그리고 3부, 5부, 7부 캐럿의 금액도 모두 알아봤고, 그리고 저는 오늘의 그 키워드가 관계성 주얼리다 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꼼꼼하게 또 알려주신 우리 또 한란이 매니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맞아요.
<laughs> 제 신랑 신부님도 상담해주시고 응대해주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차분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또 궁금한 게 많아서 <laughs> 좀 귀찮게 해드렸는데 제 신랑 신부님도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또 청담점에서 많이 많이 또 예쁜 반지 껴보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와주세요. <laughs>